안녕하세요. 전자의 이동에 의한 산화환원 반응 세 번째 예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이 세 번째 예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예전에 했던 전자의 이동에 의한 첫 번째 예, 구리 만들기, 그리고 은 만들기를 했었고요. 이것들을 잘 정리하고 세 번째 예 들어가겠습니다. 빛에 따라 색이 변하는 안경 렌즈를 한번 알아볼게요. 자, 우리 아주 친한 친구 알엠이 있습니다. 알엠에게 선글라스를 선물해 줄 텐데요. 이 선글라스는 특이하게 어두운 실내에서는 투명이다가 햇빛이 날 때는 선글라스처럼 까만색이 됩니다. 자, 한번 그 원리를 알아볼까요? 자, 이 선글라스, 즉 이 안경 렌즈에는 어, 평소에 염화은과 염화구리원이 어, 이온 상태로 어, 뿌려져 있습니다. 염화은은 화학식이 에이지씨엘, 염화구리원은 씨유씨엘입니다. 이것들이 고루 이온으로 뿌려져 있어요. 그러면 에이지 원 플러스 씨엘 원 마이너스 이런 애들이 뿌려져 있고, 염화구리 원이죠. 염화구리 원에 있는 구리 이온은 씨유 원 플러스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씨엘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해서 뿌려져 있습니다. 이들이 이온으로 뿌려져 있을 때는 렌즈 색깔이 투명해요. 실내에서는 렌즈가 투명하다고 합니다. 자, 알엠이 햇빛이 비치는 따뜻한 곳으로 왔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염화이온이 빛을 받으면서 염화이온은 자신의 전자 한 개를 내놓고요. 즉 잃어버리고 자신은 염소가 돼요. 어, 전자 하나를 잃은 거. 근데 이 전자는 어디에 가냐면 은이온에 가요. 그럼 은이온 플러스에 전자 하나가 붙어서 은이라고 하는 금속이 됩니다. 어머, 염화이온과 은이온이 다들 염소라고 하는 어, 원자와 은이라고 하는 원자로 바뀌었죠. 그런데 이 염소와 은은 그 전에 이온이었을 때보다 어두운 색깔을 냅니다. 자, 즉 각각의 이온이, 그죠? 씨엘 마이너스 에이지 플러스 이것이 원자인 씨엘, 염소나 에이지, 은이 되면 렌즈색이 어두워집니다. 그러면 햇빛을 어, 가릴 수 있게 되고 알엠의 눈이 훨씬 더 시원해지겠죠. <laughs> 자, 그러면 방금 했던 우리 이 안경 안에 있는 어, 반응식들을 산화환원 관점에서 정리해 볼게요. 염화이온은 어떻게 됐어요? 예, 전자를 한 개를 잃어버렸죠? 전자를 잃어버리는 것을 산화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염화이온이 잃어버린 전자는 누가 받았어요? 예, 맞아요. 에이지 원 플러스, 즉 은이온이 전자를 얻게 됩니다. 그러면 전자를 얻었다는 것은 무엇이 되었다? 그렇죠. 환원이 되었다. 즉 은이온은 환원이 되었네요. 전자를 잃는 게 있으면 반드시 얻는 게 있습니다. 얻는 게 있어야 이렇게 되고요. 자, 이 산화와 환원 반응은 동시에 일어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RM이 아주 아주 시원한, 어, 썬글라스를 햇빛이 비치는 날에는, 어, 낄 수 있었고요. 다시 실내로 들어오면 다시 이 반응이 거꾸로 되면서 렌즈가 투명해진다고 합니다. 재미있는 실생활의 그 산화환원 반응을 한번 배워보았고요. 자, 이렇게 전자의 이동에 의한 산화환원 반응 배워봤습니다. 세 가지 예 반응식 있는 거, 어, 산화환원 잘 구분해서 알아두세요. 여러분 화이팅!